한 시간 동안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너무 힘들 것 같지 않아?
근데 어디가 간지러우면 어떡해?
간지러우면 누가 긁어줄 것 같아. 완전 똑같다. 완전 똑같아. 아버지 어머니께 경례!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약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영광 영광 할렐루야. 곧 승리하리라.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.